달리는 기분 하기도 하다.
야, 이게 뭐야?
왜? 오늘 약간 이분이랑 싸우는 날인가?
약간 추상적인 그런 느낌이라고.
이렇게 웃어봐요. 똑같아, 똑같아.
이게 다 난리야.
안 적어놨다?
아닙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와, 제가 오늘 썸네일이라서 오늘 저를 시작했어요. 자, 여러분 모두 기대되시죠? 오늘 사생대회 하나, 둘, 셋. <laughs> 시끄럽군요.
아, 그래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와우.
나는 뭐 뭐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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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다 잘 그린다 나.
다음.
흔들리는 꽃들이 피어나는 이유를 One and only.
하나, 둘, 셋.
와.
아, 어떡하냐.
자, 그럼 스케치북
언니에 걸렸는데.
왜요? 스케치북 배분이 있겠습니다.
좋아요.
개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약간 개최식 이런 거 하면 안 돼?
뭐였는데요?
나 처음에는 연필로
그거 처음 일 회 그거잖아, 사생대.
아.
가치가 뭐야?
개최식은 올리비아 혜양이 저희가 노래에 맞춰 춤을 추는 거예요.
댄스!
예!
해봐! 좋아요, 올리비아.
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하기도 하다.
이제부터 사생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위 한 사람이 상이 있어요.
개인 브이앱. 맞아요.
알겠죠? 그리고 꼴찌한 사람은 벌칙이 있어요.
진짜? 뭔데?
몰라요.
벌칙, 벌칙. 일 위 한 사람이 벌칙을 정해주자, 좀 이따.
어, 좋다. 자, 그럼 이제부터 사생대회 시작!
안 된대요, 안 된대요.
아니, 지금 현질이
지우개 없나요? 현질이 지금 짱 집중했어.
제가 잠시 돌아다니면서 멤버들이 그림 그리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지 마세요, 지금. 여기 저 제 거 따라해요. 아, 이거.
내가 언제?
이거.
아, 내가 도구를 빌린 거지.
야, 올리비아. 정말 빨리 봐.
야, 김지우. 빨리 봐봐, 봐봐.
너 누구 그려? 너 누구 그려?
김지윤. 언니 감.
난 따르지만.
<laughs>
아, 그래서 이거 그린데 너무 무서워요.
얘네 둘 왜 이렇게 무섭게 그려, 저니?
야, 짱 잘 그리는데?
아, 근데 진짜 못 그릴 것 같아가지고.
무슨 일이야? 둘이 무슨 일이야 지금?
아, 나 실패 실패. 나 다음 장.
아니 언니는
<laughs> 야, 잠깐만.
언니 좀 봐주시겠어요?
댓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완, 완전 이상하대 리바 너 거.
뭔 소리예요?
완전 이상하잖아라고 댓글이 달렸어요.
언니 언니 디테일. 좀 누가 내가 어렵다고 이거 좀 누가 찍어봐요.
야, 이게 뭐야?
야, 왜? 야, 다음 장!
들어봐.
아, 다시! 아, 다시!
들어봐.
아. 저거 만만치 않아요. 저거 저거.
진짜 어마어마하다.
자, 이렇게 고정을 해놨습니다.
김림양.
왜요?
지우개 있는 사람. 나. 언니 빨리 봐봐요, 저. 여진아, 나 한번 봐줘.
아니 뭐야, 이거 탈모 같잖아. 방금 머리를 너무 깊게 그렸기 때문에 수정은 no 야, 이게 뭐야, 너무 무섭잖아.
이게 뭐야? 뜨거운 감자. 라면인가? 라면 홍보대사.
나 이거 모르겠어.
전희진. 아니 근데 다들 항상 내 그림 무섭대.
봐봐요.
무서워? 완전 이상하대 리바 너 거. 완전 이상하대 리바 너 거.
피카소 같은 사람?
나 뭔가 근데 얼굴
이분 이 너무 그림이랑 집중하시는 거 아니에요?
짱 못 그렸다. 김립 벌칙 벌칙 당첨.
이브 씨랑
야, 비비 언니는 추신 그림 그릴 때 한마디도 안 해요.
누구예요?
비비 언니가 한 번 체코공항에서 매니저님 그리는데 여, 다섯 시간 동안 말을 안 했어.
야, 올리비아 진짜. 올리비아 무슨 조커
비비 언니가 체코공항 시간 동안 그림만 그렸어.
왜요?
야, 이거 야, 이거 탈모.
잘 그렸는데. 그려.
아, 진짜 못하겠어요.
나, 짜, 나 잘했지 근데 은근.
그림의 세계란 원래 심오한 법인데.
<laughs> 샐러드 집 아저씨.
팬분들이 내가 없다고 생각하면
너부터 너부터 그렸는데.
누구야? 저 얼굴 향해요.
제가 여러분 제가 미술학원을 예전에 그림을 너무 못 그려서 다녔었거든요. 진짜 다녔었어요, 초등학교 때. 근데 그 미술 선생님이 제가 지우개를 너무 많이 쓴다고 이 친구는 가망이 없다면서 저를.
근데 너무 빨리 다 그리면 어떡해요?
아, 진짜 못 그리겠어.
블러셔
이분 언니 쓰고
블러셔도 있죠.
한번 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슬 언니는 이제 입술이 작아요. 입이 작아가지고.
맞아, 나 입 작아.
언니가 그림 그려야 돼.
그냥 안 보고 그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진짜 장난 아니다 아니다.
보고 그리는 거예요?
어?
보고 그리는 거예요?
아니, 보고 그리는 거 아니고.
어, 다시 되네?
이거 하지 마, 너. 어? 절대.
야, 지우야, 나봐봐.
비비 언니가 저를 보고 안 그리고 이렇게 이브 이달의 소녀를 검색하고 있었어요. 세상에 언니!
너 내가 앞에 있는데.
조용히 하라. 아니, 전, 저 지금 현진이 앞에 있었네?
그거 똥이잖아요, 만두 아니고.
너 예쁘게 그려주기 원해? 아니. 그래? 안 그리고 있었어, 그렇게 안 그래도. 너무 어려워요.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 감이 안 와요.
내가 진짜.
아, 아.
비비 있어요. 진짜? 헐, 대박. 비비 언니 거예요? 네. 어, 비비 숨 주세요.
나 희진이가 좋다 했어, 내 그림. 언니가 약간 옷에가 그린 것처럼.
안 친했나 봐. 캐리어 던졌어.
야, 이뻐.
츄.
저 오늘 약간 이분이랑 싸우는 날인가?
한 번만.
나도 아니죠. 저요? 왜죠?
나 완전 열심히 그리고 있는 것 같아.
완전
뿌듯하다.
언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그린 츄예요. 어떤가요? 혹시 너무 별로라면 다시 그릴게요. 꼴찌할 것 같나요?
네!
그래요? 알겠어요.
네. 저의 그림 자랑 타임. 저는 진짜 진짜 잘 그렸어요. 진심으로. 그쵸? 어, 어, 뭐야?
누군데?
어, 똑같이 생겼다. 와! 이게 뭐지? 똑같이 생겼네? 아, 세이타면 어떡해. 아, 세이타면 어떡해.
애영이 두 번째 그림입니다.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비슷하나요?
야, 추상적이야.
일로 와봐. 아, 똑같아! 내가 일 등이다.
저는 진솔 언니를 그렸는데요. 저는 약간 피카소 타입, 약간 추상적인 그런 느낌이라고. 어.
진솔 언니 울겠다.
이렇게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제 다음에는 또 이번 그림이 있습니다. 짠.
아, 뭐야, 아직 안 끝났어?
재촉하지 마세요.
짠.
나, 나 여쭤볼 거 있어. 제가 그림을 두 개를 그렸거든요.
네. 근데 제가, 제가 아직 안 끝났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알았어요.
짠! 이거 누구신지 딱 아시겠죠? 이거 풍성한 이 머리숱 에 이거 키스 붙인 거, 그리고 이거는 이클립스의 빨간 나시.
전혀 모르겠어.
그리고 여기 여러분 특징! 될 것 같은 뾰족한 구십 도 어깨. 될 것 같은 뾰족한 구십 도 어깨. 그리고 이거 이 짤은 다들 아실 것 같은데 탐구에 나온 그 사자 같은 짤이에요. 언니의 이, 입, 이와 언니 찌푸려지는 이 미간. 그리고 언니 오늘 핑크색 블러셔. 무슨 일이야?
야, 안 닮았잖아, 뭐.
이렇게 웃어봐요. 똑같아, 똑같아. 이거 제가 다 캡처해봐요. 똑같이 생겼어. 똑같아, 똑같아. 무슨 소리예요?
아, 진짜. 야, 김립이 그리기 쉬웠네.
누굴게요? 괜찮죠? 네, 이건 하슬 언니예요. 제가 오늘
아니야, 머리 말고 어디 하슬인데?
하슬 언니, 완전 하슬 언니.
네, 화장까지.
나, 나 솔직히 나 리본이.
아니, 나 설명하고 있는데.
<laughs>
아니, 나 설명.
그래가지고 아니 너도 순서를 기다려봐. 그러니까 리본이 전 리본이 디테일을 잘 지키고
눈이 여러분 머리카락을 넘어섰어요.
남자놀이 넘어섰어.
이게 뭐죠?
무서워. 이제
예, 그렇지.
이거 남자잖아.
띠오. 그림에서 튀어나왔네.
바다야, 바다.
그림에서 튀어나왔어.
혜주 언니 그렸어.
똑같다.
김현진 드디어 완성했어.
보여주세요. 아.
이마 왜 이렇게 넓어요?
솔직히 이거 혜주 언니 아니냐고. 이거 세모입 이거 난 디테일 잘
네.
헐.
세모입 이거 혜주 언니 아니냐고.
다 화나 있어 해주고
나는 왜 웃는 게 없어?
다 화나 있어.
제가 제일 잘 그렸어요.
진짜 현진아.
너 나 그린 거 없어?
언니 안 그렸어요.
그래?
매직쇼. 뒤에서 웃고 계시는 우리 언니들. 그리고 이거는 그리다가 제일
아니 머리가 왜 이렇게 다 난리야?
짠. 찐사라니. 그래도 이게 좀 아트적이에요. 진짜.
여러분, 제가 체리를 그려봤는데요. 어때요?
오.
예쁘지 않나요?
저 오늘 약간 이분이랑 싸우는 날인가?
나 빨리 추천해줘. 희진이를 그렸는데 이게 일 번이야.
땡.
그리고 얘가 이 번이야. 근데 나의 그림체는 원래 약간 이래. 얜 현진이야.
다 똑같이 생겼는데요, 언니? 언니.
뭔 소리야. 완전 다르게 생겼어. 얘는 추해요. 아, 미안해. 아, 야, 진짜 빨리 줘봐. 나 이거 이것만 고르게.
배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여진이부터 시작.
네, 감사해요.
짠. 자, 진솔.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 보너스 리번니가 우는 모습. 저는 기호 삼 번 비비 언니를 그려봤어요. 똑같이 생겼다. 누군데?
근데 언니 아까
이건 뭐야? 수제비야?
저의 시그니처 이목구비예요. 이거는. 그러면 끝.
짠! 이렇게 체리양을 그려봤어요. 굉장히 러블리하죠? 오빛 앱에서 확인하도록 하세요. 이완. 네?
어떤 댓글이 무서워요.
아니에요, 여러분. 아닙니다. 애나벨 영화를 못 보셨네요. 꼴찌라뇨. 김림양 엄청 못 그립니다. 나 책상에 낙서한 줄 알았어요.
야, 그치?
김림양 엄청 못 그립니다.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 아까 지우가
제가 또 여러 번 시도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서 망해서 그렸는데 또 망했어요. 그래서 그렸는데 또 망.
언니 왜 혼자만 웃어요?
그래서 그랬는데 또 망했어요. 결국엔 제가 그린 게 짜잔! 괜찮죠?
짜잔! 여진이에요.
솔직히 너무 깜짝이야.
추가로 고원이. 짜라란. 저는 일단 하슬 언니를 이렇게 그렸는데요. 어떤가요? 음... 네, 저는 약간 파스텔 파스텔. 하나, 둘, 셋. 어, 닮았다. <laughs> 굉장히 닮았네요. 네, 하슬 언니 닮은 새를 그리려다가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이렇게 그리다가 리본이가 되었고, 그리고 또 이제 리본을 그리다가 이제 머리 색깔을 바꿔줘야겠다 해서 이렇게 됐고, 그리고 이것도 제가 그린 거예요.
네, 잘했어. 네, 그리고 <laughs> 안녕.
바로 김현진을 그렸는데요. 너무 똑같지 않나요? 네, 제가 생각해도 굉장히 똑같다고 생각하네요. 여기도 굉장히 디테일
숨어있어요. 현진이는 트레이드마크인
굉장히 똑같죠?
그래요. 버전 일이 있어요. 바로 이 아이인데요. 제 두 번째로는 삼십 분 동안 그린 건데 이게 제가 옛날에 메이크업을 배우면서 일러스트 했던 거를 열심히 잘 생각해보면서 <laughs>
딱 봐도 고원이 아닌가요?
다음에 좀 더 이쁘게 그릴게요.
자, 첫 번째 개표하겠습니다.
네!
어? 누구야? 한 명만 적은 사람 누구야?
아, 바보!
무효 무효 무효.
무효.
진짜 걸리기만 해.
언니예요? 첫 번째 표! 자, 일 번 비비 언니, 이 번 희진. 짠!
일 번 여진, 이 번 희진, 일 번 이 번이 꼴찌 희진이. 압도적이네요. 일 진솔 꼴찌 하슬.
아, 이거 그거예요. 희진인데.
어쩔 수 없어요.
아, 그래요.
어쩔 수 없어요.
일 비비 언니, 이 희진. 일 비비, 이 여진.
어?
헐, 여진이를 꼴찌.
일 여진, 이 올해.
말도 안 돼.
일 여진, 이 츄. 일 비비, 이 희진.
일, 일 등이 누구예요?
꼴찌! 꼴찌도 나와주세요. 자, 이 비교되는 그림 한번 봐주세요.
나는, 아, 저는 희진 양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했기 때문에 그렇죠?
아니, 아니, 일 등 상품이 뭐였죠?
맞아요. 일 등 상품은
아주 대단하죠?
단독 브이앱!
일 등 꼴찌 벌칙 정해줘요.
어, 진짜.
아, 맞다.
꼴찌는 뭐가 좋을까요?
어, 꼴찌, 아, 저, 저 생각났어요.
뭐?
지금 여기 난장판 혼자 다 치우기.
오늘 또 정리 잘 못하시니까.
완, 완전 이상하대, 리바 너 거.
짱 못 그렸다.
이게 벌칙, 벌칙. 잘 걸어놔야지.
이거 대박이다.
진짜 잘 그렸어요.
어, 진짜 잘 그렸다.
츄언니 이거 똑같은 표정 지어주세요.
이거는 희진이가 그린
진짜 똑같다.
똑같아요. 네. 이거는 제가 그린 츄예요. 와! 똑같죠?
그리고 또 똑같은 츄가 있어요. 진솔 언니가 그린 츄입니다.
오!
그리고 고원이도 있어요.
어, 죄송해요. 그리고 이거는 츄가 그린 고원이에요.
오,
이, 이 머리야. 이, 이 모양 똑같죠? 이 모양. 아니야, 이, 이, 옹, 옹졸하게 해야 돼.
이건 또 제가 그렸죠? 제가 그린 고원인데요. 이 표정 한번 지어주세요. 네? 네? 똑같다. 똑같죠? 번외편까지 모두
아니다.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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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안 돼요!
주인공은 마지막에.
이 전시의 피날레 김립 양의 웃는 모습입니다.
제가 언제 이렇게 썼다고 하세요? 네, 그러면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